오늘은 요란한 바람에 태풍이 왔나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. 하루 만에 날씨가 급변해서 사고가 우려될 정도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는데요. 울산은 내일 아침까지 최대 순간풍속이 초속 이십오 미터 이상 불겠습니다. 이 초속 이십오 미터 이상이면 건축물이 파손될 정도의 매우 강한 돌풍입니다. 코로나십구 선별진료소와 같은 야외 천막은 물론이고 주변에 날아갈 만한 물건들은 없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현재 전국에 강풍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울산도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지역별 기온 살펴보면 현재 부산이 십이 도, 울산은 십삼 도 나타내고 있고요. 한낮 기온은 울산이 이십 도, 포항 이십일 도, 경주는 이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해상에서 최고 육 미터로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. 끝으로 주간 날씨입니다. 내일부터는 바람이 잠잠해지면서 기온도 쑥쑥 오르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